안녕하세요. 날아라 골키퍼의 거니거니입니다. 예, 제가 이번에 찍을 영상은 어, 저의 인생 스토리 계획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하는데요. 제가 파이어족이 되고자 하는 이유와 어, 아마추어 골키퍼를 하고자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보고자 합니다. 가보시죠. 저는 이천이십이 년 계란 한 판을 채워서 어, 배달 중인 서른 살 김건희라고 합니다. 대부분들은 파이어족에 대해서 모르시거나 코로나 사태 이후 자산에 관심을 가지면서 늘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파이어족은 경제적 자립을 토대로 자발적 조기 은퇴를 추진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하던 스무 살 중반, 타인을 도울 때 성취감을 느끼는 타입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하여 선택한 직업으로 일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행복한 삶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부자 사이에서 보고 자랐으며 부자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자본에 관련된 한 권의 서적을 읽고 하고 싶은 것들을 하려고 합니다. 제 나이 서른, 소중한 이성 친구를 만나오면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었고 돈보다 중요한 행복을 쫓게 되었습니다. 현실은 돈에 부딪히지만 돈과 행복 사이에 접합점을 찾으려고 합니다. 저의 은퇴 나이는 서른여섯 살입니다. 앞으로 육 년 안에 여자친구와 경제적 자유에 있어서 은퇴와 일, 그리고 자유를 선택할 수 있게 준비하려고 합니다. 누구에게는 말도 안 되는 목표일 것이고 누구에게는 가능한 목표이기에 목적지를 향해 가려고 합니다. 여자친구와 같이 보고 걸을 수 있는 건 행운이며 목적지까지 같이 갈 수 있다는 건 행복입니다. 이것은 돈이 많다고 되는 것도 아니며 라이프 스타일의 변경과 자본주의 사회를 깨달아야 합니다. 결국 생각과 계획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며 행동으로 실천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돈의 무서움도 경험하고 돈의 힘도 알고 있습니다. 또한 돈에 대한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여자친구와 나는 이십오억의 자산과 오백만 원의 흐름이 생기는 건물주로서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매일 세계 주식시장을 브리핑하고 있고 부동산의 시황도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기 위해 월급의 육십 퍼센트는 통장에서 스쳐 지나갑니다. 돈이 많으면 더 큰 돈이 생기고 일이 많으면 더 많은 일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돈으로부터 좀 자유롭고 싶어 했고, 어, 시간의 노예가 아닌 좀 제가 주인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직장 다니면서 뭐 돈 벌고 쓰고 뭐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나마 하고 싶은 일과 좀 정년 은퇴할 직장에서 뭐 결혼하면서 뭐 그런 평범한 인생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소중한 여자친구를 만나면서 어, 퇴근 후의 시간이 아닌, 네, 주변 사람들과 소-, 뭐 가족들과 어, 더 많은 네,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어, 파이어족을 선택하게 됐고요. 지금 이게 보편화된 정답이 없다고 생각이 드는 게, 어, 성격에도 정답이 없듯이 사람마다 이제 자라온 환경, 그리고 지내온 환경, 가지고 싶은 것들 뭐 그런 게 좀 다르다 보니까 구체적인 금액은 보편화, 보편화된 게 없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뭐 조기 은퇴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경제적 독립이 필요한데, 일단 경제적 독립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월급으로는 평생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일단 재테크에 대해서 이제 개방적인 성향, 뭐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합니다. 내가 주식을 시작하게 된 이유, 메모장 하나를 들고 주식이 될 수 있는 방법, 아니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이렇게 적으려고 한 거야. 펜을 들고.
음,
<clears throat> 첫 번째, 부동산.
음,
두 번째, 사업.
음, 음,
세 번째, 주식. 근데 그때가 내가 전 재산이 삼백만 원이었나?
음.
첫 직장 들어가고 한 거니까?
얼마 안 돼서 이제 했으니까.
근데 부동산이랑 사업은 아예 그 시도할 자체가 안 나니까 이제 주식을 해보자.
그치, 보통, 보통 사람들이 다 그렇지. 부동산은 되게 돈이 엄청 많아야지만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땐 그랬어.
그러니까 만만한 게 주식이지.
그래서 주식을 그 내가 H 그 에이치티에스 그때 처음 깔아본 거야. 그래 한번 깔아보자.
그래도 오빠가 참 대단해. 보통 에이치티에스 안 깔고 그냥 모바일로 하는데.
모바일로? 아니 그래도 뭔가 좀 이렇게 그런 꿈꾸는 게 있잖아. 차트 막 보고 좀 이렇게 멋있게. 아, 그 말을 들었다.
무슨 말?
너는 남들보다 더 성공할 수 있는 요건을 갖췄다. 그 삼촌한테. 근데 그게 뭔가 돈이 많고 막 그런 그런 이유로 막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응.
그냥 바닥을 한번 알기 때문에 남들보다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
응, 그랬잖아. 오빠는 바닥도 겪어보고 또 주변에 부자들도 봤으니 그런 얘기를 하셨던 거지.
그치, 그치. 그래서 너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
그리고 원래 보통 사람들이 내가 직장을 다니고 돈이 꾸준히 흐- 현금 흐름이 생기면 이걸로 뭘 이제 물론 써야겠다는 사람들도 생- 있지만 이 돈을 어떻게든 굴려보자라는 생각이 그때부터 처음 들기 시작하는 것 같아.
아,
나도 어, 입금되기 시작하면 나 큰 돈이 어쨌든 돈을 안 벌던 상황에서 갑자기 일을 하면 이백만 원이라는 돈도 처음엔 되게 크게 느껴지잖아.
아, 돈이 이렇게 자주 이렇게 들어오면? 그치,
지금은 솔직히 얼마 되지도 않지만.
그치.
그러니까 그런 돈이 생기고 나도 처음에 이거를 어떻게 굴려야 하나 해가지고 잘 모르니까 적금을 먼저 한 거지.
어,
어쨌든 저축은 이제 그때부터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근데 이제 적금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걸 이제 깨닫고 투자를 시작을 한 거지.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난 적금이 나쁜 건 아닌 게 돈을 모을 순 있어. 그치, 적금을 하면은 나도 그랬지만 나도 그때 막 입사하자마자 한 오 개월 뒤인가? 새마을금고 특판 오 퍼센트 금리 해가지고 그 뭐냐 삼 일 그 백 주년 기념 독립 백 주년 기념 해가지고 새마을금고 특판 오 퍼센트 있어서 그 오 퍼센트가 엄청 대단하게 느껴져서 칠십만 원 오 년 동안 하는 걸 했단 말이야. 그때는 그 오 퍼센트 어 했었어.
어, 했었어?
오- 나는 그래서 그거 투자 그거를 아니 미쳤냐?
만기했어?
오 년 오 년짜리인데 오 퍼센트 금리니까 그거를 칠십 근데 그게 금 적금이 좋은 게 진짜 의무적으로 그 돈이 나가잖아.
아, 오 년 전이면은, 아, 뭐 해지했구나.
그러니까 그거 넣고 나머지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쓰는 거야.
아, 아, 나는 투자를,
그러면은 돈을 모으면서도 내가 사고 싶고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거지.
나는 모으고 있으니까 이건 써도 된다.
어, 어. 근데 의무적으로 돈이 모이긴 모이니까 그렇게 해서 모은 돈으로 이제 한 십이 개월인가 정도 했더니 팔백만 원 정도 생겨서 그걸로 투자를 처음 부동산에 산 거지.
음. 오. 근데 만약에 진짜 찐부자들은 그 스- 소비조차도 다 저축하는 거잖아.
이제 나도 이제 그렇게 돈의 소중함, 이제 투자금의 소중함, 종잣돈의 소중함을 알고 더 투자 저축률을 좀 더 늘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지금도 그렇고.
저축.
나는 그렇게, 나는 옛날부터 그거를 봤었어. 어릴 때부터. 저, 내가 모은 돈의 칠십 퍼센트는 저축하고 삼십 퍼센트는 날 위해 쓰라고.
어, 그래? 난 그 삼십 퍼센트도 아껴야 된다고 보는데.
무슨 오빠 저축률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면서 뭐.
아, 나 더 돼? 나 칠십 퍼센트 돼. 공차 갈 거야?
갈까? 마실래?
너 별로 자기 마셔.
자기가 그래 그럼 가지 말자 그냥.
좋아.
제가 이렇게 돈을 아낍니다.
그렇습니까? 한두 달은 그렇게 했던 것 같아.
그래 오빠 대리운전까지 할 때 그렇게 칠십 퍼센트까지 아꼈잖아.
저번,
근데 그거 두 달까지. <laughs>
그치. 아, 그- 그게 나도 좀 하면서 느낀 게 수입을 늘리는 게 좋을까, 소비를 줄이는 게 좋을까?
어. 둘 다가 좋겠지.
아, 같이 둘 다 병행.
응. 맥도날드는 아이스크림 가격 안 오르나?
근데 여기도 은근히 비싼 거야, 자기가 이천 원이면은 이천오백 원?
근데 자기가 베라에 비하면 싼 거 아니야?
베라도 뭐 한, 한 컵에 뭐 삼천칠백 원이야?
삼천칠백 원. 응, 자기가 내 걸로 해.
아니야, 오빠 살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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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오빠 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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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빠 살게요. 마스크.
아니야. 마스콩, 마스콩.
딸기 오레오 맥플러리 말씀하시는 거 맞으세요?
네네네, 그거 하나랑 이제 베리 스트로베리 맥플러리 하나 주시겠어요?
베리 스트로베리 맥플러리 하나요?
네.
저희 맥플러리 두 개 말고 다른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앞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저희는 맥플러리를 시켰습니다. 요새 마무리 코스로 맥도날드.
따라따따따. 더 늦지 않게 준비하려고 합니다. 더 자세한 계획과 잔고의 흐름은 때가 되면 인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동으로 실천해 보세요. 이상 예비파이어족의 뇌피셜 거니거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